안녕하세요, 토목코리아입니다. 오늘은 티엠 레드 품목 어, 한 세 가지, 네 가지 정도 되는 거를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이렇게 켰고요. 우선 첫 번째 하나 소개해 드릴 거는 지금 보시면 티엠 레드 어, 삼백, 육백 어, 판석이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바닥에 시공이 가능하시고요. 윗면은 지금 보시면 이렇게 잔다듬, 그래서 이제 미끄럽지 않게 이렇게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라 어, 바닥에 사용하시는데 충분히 포인트로 주시기에는 정말 좋은 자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께도 기존 저희가 삼 센티미터보다 이제 사 센티미터 정도 좀 더 두껍게 해서 나오기 때문에 어, 내구도도 충분히 튼튼하게 잘 제작이 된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한 팔레트가 지금 대략 장수가 한 백오십 장 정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어, 백오십 장이라 적혀 있고, 지금 팔레트 수량은 이만큼 있는데 이게 뭐 충분히 수량이 많은 거라 어, 시공하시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양으로는. 그리고 저희가 낱개 판매하는데 한 번 더 소개해드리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이렇게 저희가 낱개로 풀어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고, 지금 보시면은 지금 어느 정도 팔레트에서 수량이 좀 줄어든 상태입니다. 그리고 윗면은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 옆면은 이렇게, 그리고 뒷면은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매끄럽게 되어 있으니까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낱개를 이렇게 어, 원하시는 수량만큼 여기서 직접 차 대시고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요. 오셔서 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